1993년 11월 4일 해인사 백련암에 안개가 자욱이 깔린 그 새벽, 성철 대종사께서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. 마지막 순간까지도 반듯하게 가부좌를 틀고 계셨습니다. 죽음조차도 앉은 채로 맞이하신 것입니다. 마지막 유언은 참으로 간결했습니다. 참선 잘하그레이. 거창한 유언도 없었습니다. 그저 한 스승이 제자들에게 남긴 가장 소중한 당부, 그것뿐이었습니다. 다음으로 돌아가시며 남기신 임종게를 소개드립니다. 생평을 기광남녀군하니 일생동안 어리석은 남녀의 무리를 속여서 미천죄업이 과수미로다. 하늘에 가득 찬 죄업이 수미산보다 크도다. 화람아비 한만단이여 산채로 아비지옥에 떨어진 듯 그 한이 만 갈래나 되는지라. 일륜토홍 괴벽산이로다. 둥근 한 수레바퀴 불금을 내뿜으며 푸른 산에 걸렸도다. 마지막 순간에도 자신을 죄업 많은 중생이라 낮추는 겸허함. 마무리는 태양처럼 찬란한 귀향이었습니다.
성철스님 생애와 재밌는 일화 소개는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.